날이 더워지면 어디서 나오는 건지 모르는 초파리가 한두 마리씩 보이는데요. 상온에 놓아둔 과일이나 음식물 쓰레기통 언제 생겼는지 모르게 날아다니는 초파리, 이제 고민하지 마시고 이거 한번 설치해보세요. 빨간색 용기, 노란 끈끈이, 유인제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된 제품이고요. 사용 방법은 용기에 물을 넣은 후 유인제를 넣어서 섞어주고 끈끈이 보호필름 제거 전에 용기 중앙 홈에 끼워주면 되고요. 끼워준 후에 양쪽 보호필름 제거해줘서 노란색으로 보이면 준비가 끝납니다. 초파리가 걱정되는 곳에 이 용기 그대로 놔두면 되는데요. 유인제와 끈끈이에서 나는 바나나 향으로 초파리를 유인해 끈끈이에게 붙게 하고 하단의 유인제는 유인된 초파리가 빠져서 못 나가게 합니다. 애완동물이나 뿌리는 살충제 사용하기 힘든 환경이시라면 살충제 대신에 사용하기도 좋고요. 더 이상 붙을 곳이 없을 때 간단하게 교체하면 됩니다. 디자인도 귀여워 주방에 두어도 미관상 나쁘지 않고요. 음식물 쓰레기통 옆, 화장실 배수구 옆, 일반 쓰레기통 옆에 두어서 사용하기도 좋고 초파리 생기기 쉬운 과일 옆에 두어도 좋습니다. 더워지고 습해지면 초파리가 더욱 많이 나오는데 초파리 때문에 고민이시라면 이거 한번 사용해보세요. 선풍기 사용하다 보면 라인에 걸리고 튕겨져 자유롭게 옮겨가며 사용하기 힘든데 무선이라 콘센트 위치 상관없이 사용 가능하고 이동이 자유로운 디디랩 무선 선풍기를 소개합니다. 주방에서 요리할 때, 욕실에서 물기 말릴 때, 소파에서 TV 볼 때, 아이들 잘 때, 공부할 때 옮겨가며 사용할 수 있어요. 한번 충전하면 최대 32시간 사용이 가능하고요. 남은 배터리 잔량도 표시돼서 충전 타이밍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24시간 내내 사용해도 한 달 전기료는 3,000원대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요. 바람 세기도 12단계로 나에게 맞는 바람을 섬세하게 고를 수 있고 날개 개수가 많아서 바람 세기도 멀리 가고 풍성해서 서큘레이터 겸용으로 사용하기도 좋습니다. 저소음 설계로 수면 중에 사용하기도 좋고 뒷면의 무조등으로 아이방에 켜두기도 좋아요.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더 가벼워진 무게와 높이도 3단 조절이 가능하고요. 전면부 터치 디스플레이로 발로 조작하지 않고 앉아서 조절이 가능하고 자꾸 없어지는 리모컨 자석으로 뒷면에 착 붙여넣을 수 있어 좋습니다. 조립도 기둥만 연결하면 되고요. 분리도 쉬워서 분리 후 가방에 넣어서 좁은 벽장이나 선반 위에 올려서 보관이 가능해요. 영상 보시는 분들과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한 가격으로 준비했으니 선풍기 필요하신 분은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꼭 구매해보세요.